아, 이 모든 것이 다 생각이 짓고 있구나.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다고 하는 것도 생각이었고, 그 고통을 없애려고 한 것도 생각이었고, 그래서 깨달아야 하겠다고 한 것도 생각이었고, 그 생각 때문에 자신이 역겨운 것도 생각이었고, 그래서 뉘우치는 것도 생각이요, 마음 깊은 곳이 딱딱하다고 느끼는 것도 생각이었고, 그것을 더럽게 여기는 것도 생각이었고, 더 깊이 뉘우쳐야 한다고 여기는 것도 생각이었다. 그 한 생각이 자신을 이렇다 저렇다 규정하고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고 닥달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깨달음을 구하려는 그것 자체가 바로 생각의 장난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노력으로는 그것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안 것이다. 아니, 그런 노력 자체가 우리의 한 생각으로 만들어진 것임을 알게 되었고, 그러한 고통에 빠진 것은 결국 어릴 때부터 잘나고 완전하게 되어야 한다는 그 교육, 그리고 마치 그렇게 될 것이라는 성인들의 이야기 속에서 한 번도 의심할 생각조차 내지 못하고 그렇게 무작정 내 식으로 믿어버린, 있지도 않은 것을 마치 있다는 식으로 믿어버리고 살아왔던 결과였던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완전해지려는 자유와 평화를 얻으려는 모든 노력을 그만두었다. 아니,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 저절로 그만두어진 것이다. 진정한 회개가 내게 온 것이다. 이제까지 해온 모든 것을 던져버린 것이다. 던져버렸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그러했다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그러한 노력들이 멈추어 버린 것이다. 그렇게 노력하고 노력하던 그 마음들이 저절로 사라져 버린 것이다. 깨어있음이란 불경이든 성경이든 그 외의 모든 경에서 말하기를 깨어있으라 라고 이야기한다. 경이란 성인이 말한 것이 아니면 경이라고 하지 않는다. 즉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공자님 등 인류가 인정해주는 성인들의 말씀을 모은 것이 경이라고 한다. 그러한 경에서 깨어있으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분들이 대단한 것처럼 그 말도 대단한 것처럼 여겨 그것에 대한 무성한 이야기와 무수한 체험과 무수한 말들이 오고 간다.
깨어있음이라는 것은 양변을 본다는 말이다. 양변을 볼 수 있는 마음이 있는 자는 그 양변이 모두 일리가 있다는 것을 아는 자이다. 그래서 그 양변이 어느 하나만 옳다고 하지 않고 모두 하나의 다른 면이라고 안다. 그래서 그는 중이라는 것이 양변의 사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양변의 어느 쪽도 중임을 안다. 그래서 양변을 여인다. 양변을 본다는 것은 옳고 그름을 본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옳고 그름이 양변에 따라 다르다는 것을 보는 것이다. 그 옳고 그름이 양변에 따라 다르지만 그 상황에 따라서 보는 자의 마음에 따라서 옳고 그름이 정해짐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마음에서 옳고 그름을 여의면 양변이 모두 옳음을 안다. 그래서 양변을 여인다는 것은 양변이 서로의 주장이 그러할 뿐이지 어느 한쪽만 진리라는 것은 없다는 것을 안다는 것이다. 그렇다고 양변을 다 합하여야 진리라는 말도 아니라는 것을 안다. 이것은 한쪽에 치우쳐 있는 그러한 진리란 없다는 말이요. 또 어느 곳에 진리가 숨어있지도 않다는 말이다. 그래서 진리라면 모든 것이 진리요. 아니라면 모든 것이 다 진리가 아니라는 말이다. 양변을 여인 자는 이것을 안다는 것이다. 이것을 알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래서 어느 쪽에 있더라도 다른 쪽을 바라보고 그쪽에 있지 못함을 탓하지 않는 것이요. 그래서 매순간 자신이 처한 그곳에 거함으로 과거의 기억 속에서 끄집어낸 바람직한 상태를 바라지 않고 지금 자신의 상태가 아닌 다른 쪽을 바라지 않고 항상 순간순간 자신이 있는 그곳에만 존재하는 것. 지금 여기 있는 그대로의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깨어있음이다. 이러한 깨어있음을 알려면 매 순간 흘러가는 그 순간에 지금의 삶을 살려면, 머물지 않는 삶을 살려면 과거의 마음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과거의 마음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분별하지 않아야 하고, 분별하지 않으려면 분별하는 그 마음을 내버려 두어야 한다. 마음이라는 놈은 원래 없기 때문에 건드리지만 않으면 저절로 사라지게 되어 있다. 물론 그놈과 함께 살아온 세월에 있어서 한 번에 사라지진 않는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마음을 내버려 두려고 하지만 자신도 모르게 그 마음에 속는 것을 보고 스스로를 한탄하고 다시 번뇌에 드는 때가 종종 일어난다. 하지만 비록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놈에게서 벗어나는 길은 그놈을 건드리지 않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그 마음에 속았다는 것을 알았을 때 자신을 쥐어뜯지 말고 그 사실마저도 그냥 내버려 둬야 한다. 그렇게 하면 시간의 차이야 사람마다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놈의 마음이 사라지게 되어 있다. 깨어있음이라고 하니까 어떤 이는 잠을 잘 때나 꿈을 꿀 때나 술을 먹고 취해서 있을 때나 때론 몸이 아파서 약을 먹었는데 몽롱한 상태에서나 맨정신과 똑같은 상태로 있는 줄로 착각한다. 그것이 아니다. 깨어있음이라는 것은 양변을 알고 그 양변을 여인다는 것이요. 양변을 여의게 되면 어떤 변을 택하더라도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음을 안다는 것이다. 그래서 그 순간 그 자리와 함께 있다는 것이다. 삶이 늘 머물지 아니하고 흘러가기에 그 흘러감에 역행하지도 흘러감을 아쉬워하지도 또 다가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없이 매순간 흘러가는 그 순간순간의 삶을 사는 것이 진리의 삶임을 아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깨어있음이다. 실체 위에 떠도는 생각, 그 아름다운 허상들. 우리의 실체는 허공과 같다. 텅 빈 허공과 같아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실체이다. 우리의 생각과 느낌은 그 텅 빈 허공 위에 서로 어울려서 일어나고 사라지고 있을 뿐이다. 한 생각이 일어나면 다른 생각이 연이어 일어나고 또 그 연이은 생각을 인연으로 또 한 생각이 일어나 끝없이 전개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느낌이다. 허공과 같은 실체는 그 생각과 느낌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바탕이 되지만 생각과 느낌에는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것은 마치 전기가 냉장고가 돌아가든 티비가 켜지든 상관없이 자기 할 일만 하고 있는 것과 같다. 그리고 또 전기는 스스로 일으키는 어떤 현상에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와 같은 것이 바로 우리의 실체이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 마음이요 본성이다. 우리가 말하는 마음에는 두 가지가 있다. 허공처럼 텅 빈 마음과 인연 따라 일희일비하는 분별하는 마음이 있다. 이 마음은 우리의 감각기관과 대상과의 인연에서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허상이다. 그런데 이 마음은 허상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자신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고 있고 그것을 근거로 온갖 분별을 하고 세상을 잣대로 나눈다. 그래서 인간 세상에 이 마음이 있어 온갖 고통을 만들어내었다. 하지만 반대로 온갖 분별로 인해 온갖 가치와 의미를 만들어 인연에 따라 온갖 그림을 그리고 만들고 지어내기 때문에 세상이 온갖 아름다운 그림으로 차있게 하기도 한다. 만약에 우리에게 이 마음이 없었다면 참으로 심심했을 것이다. 하지만 어쨌든 마음은 허상일 뿐이다. 그래서 마음은 아름다운 허상인 것이다. 우리가 보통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마음이다. 그러나 그 속성은 분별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그 속성은 생각에 가깝다. 마음과 생각을 구분하긴 참으로 어렵다. 또 인간이 분별하는 생각으로 만들어낸 개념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다. 그래서 언제부턴가 나는 본마음과 구별하기 위해 그것을 생각이라고 말한다. 우리의 생각은 실체 위에 구름같이 떠도는 것이면서도 자신이 마치 살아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그 생각이 쌓여 마치 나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그것이 살려고 온갖 술수를 다 꾸민다. 그리고 우리는 그 생각에 속아 마치 생각이 나인 것처럼 믿는 나머지 생각이 슬프면 슬퍼하고 생각이 두려우면 두려워하고 생각이 분노하면 못 참아하고 생각이 원망하면 같이 원망하고 생각이 기쁘면 좋아 날뛰고 생각에 따라 변화무쌍한 날씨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것이다.
마음이 텅 비면 실체가 보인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본래 텅 비어 있기 때문이다. 텅 빈 그 마음 위로 온갖 생각이 인연 따라 일어났다 사라지며 난무하고 있는데 그 생각을 바라보는 놈도 역시 생각이니 한시도 조용할 날이 없을 뿐더러 진정한 자신을 볼 수 없는 것이다. 진정한 자신을 만나려면 마음 위에 한 물건도 올려놓지 마라. 이 말은 생각은 인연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사라지기 때문에 생각을 그냥 떠도는 구름처럼 여기고 집착하거나 잡으려고 하지 말라는 말이다. 그리고 그 생각으로 만들어진 논리에 휘말려 그것을 해결하려거나 없애려고 하지 말라는 말이다. 생각을 잡으려 하거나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마음 위에 한 물결을 올려놓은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하려는 그 행위가 바로 생각의 노름인 것이다. 모든 것이 생각이 만들어내는 것이니 생각에 마음을 쓰지 않으면 생각이 어떻게 하든 아무 상관이 없다. 마조선사가 말한 것처럼 선이 깊으면 마가 깊다. 하지만 내가 그것에 마음을 쓰지 않으면 그것이 나를 어쩌지 못한다 라고 말한 것처럼 그냥 내버려두면 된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이 아니기 때문이다. 우리의 본 모습은 마음이지 생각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생각을 쓰지만 그에 놀아날 필요는 없다. 생각이 허상이라는 것은 비유하자면 내가 이렇게 살려고 하는, 즉 내가 어떻게 해야 한다는 생각과 계획이 선다. 그리고 꼭 이러한 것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각오까지 세우게 된다. 하지만 그 삶의 방향을 바꾸어 버리면 이제까지 먹었던 생각과 세운 계획과 각오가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즉 그토록 그것만이 옳다고 믿던 그 한 생각이 그것을 하지 않으면 마치 자신의 존재 자체가 사라질 것 같던 그 생각과 계획과 각오가 바뀐 삶의 방향에서는 별 쓸모가 없는 것과 같고 생각에 대해서 우리가 꼭 응해줄 필요가 없는 것이 마치 이와 같은 것이다. 이처럼 생각이라는 것이 이렇게 허망한데도 우리는 마치 그 생각이 나를 살리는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 생각과 나를 동일시하고는 생각이 시키는 대로 노예처럼 살며 생각이 시킨 대로 되지 않으면 온갖 번뇌 속에서 끙끙거리고 살아가는 것이다.
힘들다고 느끼는 것도 생각이 힘들다고 여기기 때문에 힘이 드는 것이요. 고통스럽다고 여기는 것도 생각이 고통스럽다고 여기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이며, 무엇을 갖고 싶은 것도 생각이 갖고 싶다고 하기에 갖고 싶어지는 것이다. 무엇을 잃으면 아깝고 아픈 것도 생각이 그렇다고 하기에 아깝고 아픈 것이며, 좋은 옷을 입어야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생각이 하는 것이며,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행복해진다는 건 역시 생각이 하기에 그렇다고 느끼는 것이요. 자신이 아무리 봐도 부족해 보이는 것도 생각이 그렇다고 하기에 부족해 보이는 것이다. 사실 우리는 생각 없이 살 수 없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바로 생각의 삶이다. 하지만 그 생각이란 놈이 우리를 도우기 위한 소프트웨어로 만들어졌으면서도 마치 주인처럼 스스로 온갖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끌고 다니기 때문에 문제인 것이다. 그것이 바로 생각의 노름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살기 위해 필수 불가결한 만큼의 먹고 자고 입고 다니는 것을 위한 것 이외엔 모두가 다 생각의 노름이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선 그 이외의 것을 하는 것이 결코 나쁜 것은 아니다. 무리하게 집착하지 않는 욕심은 선도 악도 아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을 함으로써 우리의 삶이 풍요롭고 더 많은 경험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마음 그 아름다운 허상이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것들이 없어도 우리의 존재는 어떻게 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절대로. 그런데도 우리의 생각은 마치 그러한 것들이 없으면 우리의 존재가 어떻게 되느냐 협박을 하고 겁을 주어 우리를 끊임없이 거리로 내몰고 있다. 이제 생각의 손아귀에서 벗어나 노력해서 얻으면 얻는 대로, 못 얻으면 못 얻는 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에 끄달려 다니지 말고 살아보라. 그것이 생각을 죽이고 진정한 자신을 살리는 길이다. 그렇게 되려면 생각을 내버려 두어야 한다. 그리고 마음을 살펴 한 물건에게라도 끄달리고 있다면 그것에서 관심을 끄고 내버려 두어야 한다. 그렇게 지속적으로 생각을 내버려 두면 우리가 생각이 아님을 분명하게 알 수 있고 우리는 텅 비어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게 일체를 텅 비워버리면 허공과 같은 참된 자신인 본 마음을 만날 수 있고 자신이 온통 그것임을 알 수 있다.
사랑이라는 것은 없다. 언젠가 내게 누가 사랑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나는 답했다. 사랑은 없어. 누가 조주에게 개가 불성이 있느냐고 물었을 때 조주가 대답했다. 무. 세상에는 이것이다 저것이다 하고 의미를 붙여준 어떤 무엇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글자에 의미를 붙여 그것에 매여 마치 그러한 어떤 것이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심지어는 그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애를 쓰고 얻지 못해 힘들어하고 안달을 한다. 하지만 그러한 것은 없다. 내가 사랑이 없다고 한 것이나 조주 스님이 무라고 한 것이나 같은 의미이다. 그것은 단지 사랑이나 불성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글자로 표현되는 모든 의미는 사실상 없다. 왜냐하면 사람이 어떤 단어의 의미를 떠올릴 땐 이미 그의 마음속에 그러한 의미에 대한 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설사 상을 가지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그것을 설명해 주는 순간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경험적 지식과 결합하여 자신만의 상을 만들어 버린다. 그것이 우리의 생각이란 놈의 속성이다. 그러한 생각 속에 존재하는 상과 같은 것은 없다는 말이다. 그래서 조사들은 백척간두에서 진일보하라고 한다. 그 의미는 죽음을 말한다. 그것도 생각의 죽음, 즉 상을 가지고 있는, 상을 가지려는 생각의 죽음을 말이다. 이 우주에서 우주 이전부터 존재하는 순수 에너지와 연기법 이외에 우리에게 감지되는 모든 것들에는 실상이라는 것이 없다. 왜냐하면 그러한 모든 것이 인연에 의해 조합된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어서이다. 하지만 우주의 모든 것이 그러하다면 나도 그러할 것이고, 그러면 허상의 세계에서 우리는 허상으로 허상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 그래서 허상이 바로 실상이다. 그래서 모든 것이 허상임을 아는 그것이 바로 실상을 아는 것이라는 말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우주에는 사실 허상인 허상이라는 것은 없다. 모든 게 비록 인연의 조합으로 스스로 존재하지 못하는 허상이긴 하지만 순수하게 인연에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는 정직한 허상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만큼은 자신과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자신이 바라는 모습으로 보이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보려고 한다. 그래서 허상인 허상은 오직 인간의 관념적이고 분별하는 생각 속에만 존재한다. 백척간도 진일보란 바로 그 관념적이고 분별하는 생각에 작대기 위에서 뛰어내려야만 비로소 비록 허상이긴 하지만 정직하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만나고 존재와 본성을 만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사랑도 그와 마찬가지다. 이것이 사랑이다 라고 하는 무엇이 없다. 다만 있는 그대로 대상을 바라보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만이 최고의 사랑이다. 마치 거울이 사물을 비추듯이. 그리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정식이 있으므로 다른 존재와는 다른 마음을 낼 뿐이다. 그 마음이 바로 사랑은 내게 있고 이익은 대상에 있다는 마음이다. 이 말은 사랑하는 마음과 노력은 내게 있고 그로 인해 얻어지는 이익, 즉 자유와 행복과 평화는 내가 사랑하는 대상에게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그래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이 아프지 않다. 만약에 사랑은 대상이 해주고 그래서 행복한 이익이 내게 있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죽음만큼이나 고통스러운 사랑이 된다. 왜냐하면 대상은 나와 같지 않기 때문이다. 나와 같지 않은 대상이 어떻게 나의 마음을 알고 나에 맞는 사랑을 줄 수 있고 또 내가 원할 때마다 또 내가 원할 때까지 끊임없이 줄 수가 있겠는가. 그런데도 그것을 바라고 있다면 그 마음은 얼마나 고통스럽겠는가. 인간은 누구나 사랑을 한다고 하면서도 자신이 원하는 사랑을 바라고 있다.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사랑의 바람이 있고 그에 따른 형식과 그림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말하는 사랑은 이름은 사랑일지라도 그 내용은 모두 다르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서로에게 그런 것을 사랑이라고 하면서 자신에게 맞는 사랑을 달라고 한다. 상대는 자신이 줄 수 있는 것을 힘껏 주고 있는데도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목말라 한다.
그러면서도 자신은 이것밖에 줄 수 없다고, 상대가 받지 않는다고 가슴 아파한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랑만 받으려 하지 않고 사랑을 달라고 하는 대상까지 소유하려고 하고, 소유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 소통은 멀고 깊은 외로움에 몸부림친다. 사람들은 왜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바라지 않고 줄 수 없는 것만 바라나요? 내가 말했다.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있기 때문에 소통이 안 되고 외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욕심을 채울 수 없듯이 남의 욕심도 도저히 채워줄 수 없으며 어떤 것에도 구속될 수 없는 자유로운 존재이다. 그래서 욕심을 가질수록 소통이 안 되고 외로움은 깊어진다. 그러한 것이 어찌 사랑이고 그러한 사랑을 바라는 마음으로 어떻게 행복이 얻어지겠는가. 진정한 사랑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애를 쓰고 노심초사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에게 이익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물론 그것으로 인해서 그러한 결과가 오지 못한다고 자신을 괴롭히지 말아야 한다. 자신을 괴롭힌다는 것은 이미 대상의 이익에 자신의 감정이 매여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하되 그것에 매이지 말아야 한다. 마치 거울이 대상을 비추듯이. 거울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비춘다. 거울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냥 비출 뿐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보고 갖가지로 행동한다. 그것이 바로 거울을 보는 대상의 이익이다. 그렇게 거울처럼 상대를 비추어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아무런 행동도 말도 하지 않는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된다. 그것이 바로 또 내 말에 상을 세운 것이다. 거울은 무정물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사람은 거울처럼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하면 그를 이익되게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알 수가 있다. 그것을 그에게 말로든 행동으로든 돌려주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어떤 집착이나 자랑도 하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보답도 바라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거울이 대상을 비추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